겸손하고 온유하신 주님, 저의 솔직한 마음을 주님께 털어놓습니다. 잘해야 한다는 생각에 자꾸 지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지 앞이 막막합니다. 죄책감, 불안, 외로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수많은 짐이 저를 짓누릅니다. 주님, 이제 이유도 모른 채 막연히 앞만 보고 달리는 삶을 멈추고 부르심을 따라 의미 있게 살고 싶습니다. 제 노력의 한계에 갇히지 않고 주님의 은혜로 한계를 뛰어넘고 지친 한숨을 그치고 활기 넘치게 살고 싶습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주시고 무거웠던 마음을 깃털처럼 가벼워지게 해 주시옵소서.